예, 오늘은요 함께 나누는 말씀은 여러분 잘하고 계시는 시편 23편 1절로 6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목소리로 그냥 쭉 읽어 나갈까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시편 23편 1절로 6절까지 우리 한한 목소리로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축아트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자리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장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너무 좋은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네. 아, 너무더잘 알고 계시는 말씀인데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괜히 23편을 한다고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laughs> 아, 여러분, 이 10편, 23편을 가지고 설교한다는 게 아, 정말 쉽지 않았던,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이 구절들의 의미들을 저도 한번 살펴보면서 저도 좀 새롭게 깨달았던, 깨닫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여러분과 함께 글을 나누려고 했는데, 사실 저도, 긴장이 사실 살짝 되네요. 이 주옥 같은 이 말씀, 10편, 23편 이것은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인데, 이 말씀을 가지고 괜히 풀어서 설명한다 하면서 혹시라도 제가 이 주옥 같은 말씀을 흐리게 하진 않을까 하는 긴장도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저를 도와주시기를 어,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기도해 주셨듯이 예. 우리 먼저 1절을 함께 읽을까요? 예, 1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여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laughs> 예. 아멘 이 구절은 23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에요. 이 구절을 마치 센터와 같다 말합니다. 센터. 샘터. 여러분, 센터에서는 계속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나오잖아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센터에서 물이 흘러나오듯이 이 구절에서, 이 1절, 이 구절에서 그 뒤에 나오는 구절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1절은 23편 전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시작하죠 이렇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근데 이 고백은 단순하게 자신의 신앙을 서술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인생을 꼭 붙잡아 주었던 이런 상황처럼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라고 하는 인생을 꼭 붙잡아 주었던 그 구절이에요 그 고백이었던 거예요. 평생을 한결같이 그렇게 곁에서 힘이 되어주었던 그 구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구절이 그냥 알고만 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 다잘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알고만 있으면 안 돼요. 이 고백이 내 삶의 피가 되고 내 삶의 살이 되어서 삶에서 그것이 능력으로 나타나야 할줄 믿습니다. 다윗이 지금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어서 나오는 2절 이하의 구절들을 보시면은요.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 하나가 이 고백 하나가 다윗의 인생을 아 이렇게까지 붙들어 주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이절 이하에는 이 구절 하나가 다윗의 인생을 이렇게까지 이끌어주었구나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 이절 이하의 내용이에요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목자와 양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보게 된 것은 자기가 목동 출신이었잖아요 <laughs> 자기가 목동 출신이었으니까 누구보다도 잘 알았을 거예요 목자와 양의 관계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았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가 그는 잘 알았어요. 목자라고 한다면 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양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너무 잘 알았을 거라고요. 그래서 그 실제로 요 사무엘상 17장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 왕 앞에서 이런 말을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주의 종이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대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나이다 예. 그리고 다윗은요 목자라고 한다는 양을 위해서 어떻게 한다는 것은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맹수라도 겁없이 쫓아가서 싸워서 양을 구해내야 되는 거예요. 목자라고 한다면 뿐만 아니라 양을 먹이기 위해서는 푸른 초장을 찾아 헤매는 거예요. 거기로 인도해 줘야 되니까 또 마실 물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실 물들을 또물 물을 찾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우물을 찾는 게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그 중동 지역은. 그러니까 물을 찾아서 헤매면서 그 물을 또 그곳으로 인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목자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다윗은 그런 목동의 경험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너무 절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절절하게 자기가 목동이었으니까 하나님은 나와 비교도 할수 없는 그런 참 목자가 되시니까 그, 크신 그 능력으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그, 그가 너무 확실하게 믿은 거예요. 그가 목동이었기 때문에. 더보다 확실하게 그걸 믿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 위험한 상황을 만난다 해도 내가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것처럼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당신의 크신 능력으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이 다윗을 붙들고 있었던 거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것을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의 인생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비록 다윗과 같은 목동의 경험은 없지만, 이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다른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때때로 우리에게 닥치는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이 믿음의 고백이 다윗을 붙들어 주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붙들어 주고 다윗을 보호해 주고 인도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붙들어 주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과 여러분에게 이 다윗이 이렇게 경험했던 고백했던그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진정한 참 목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자. 그렇게 여러분께 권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이 사람도 목자다, 저 사람도 목자다. 그러니까 나를 따라와라 하는 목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은 분명하잖아요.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는요, 어떤 분을, 우리는 우리가 믿는 분은요, 이 성경 속에서, 이 성경 속에서 당신을 계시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여기에서 당신을 드러내주신, 아, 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으시죠, 여러분? 그 하나님은요. 바로 오늘 다윗이 자신의 모든 인생을 통해서 경험하고 고백했던 바로 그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는 막연한 신이라고 하는 막연한 어떤 것을 믿는 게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맞죠? 네. 여러분 누군가가 말했듯이 믿음은 선택이라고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믿음은 선택이다. 근데 그 선택에는 자유가 있지만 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죠. 자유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맞죠? 혹 잘못 선택하면 그에 대한 분명한 책임이 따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잖아요. 오늘 너희가 누구를 믿고 섬길 것인지. 분명히 선택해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잖아요. 가난 땅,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여러 신들이 있는데, 이런 신, 저런 신들이 있는데, 그 신들을 믿고 따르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따르든지, 오늘 너희는 누구를 믿고 섬길지 선택하라는. 여러분 우리도 분명하게 선택해야 할줄 믿습니다. 무엇을 누구를 믿을지 분명하게 선택해야 돼요. 여호사가 이렇게 말하지요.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더라. 저는 우리는 매 순간 순간마다 이것을 분명하게 선택하고 살아야 할줄 믿습니다. 아멘. 선교 뭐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이지만 그에 따른 책임이 결과가 있어요 사망이든지 영원한 생명이든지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이렇게 다윗의 인생 속에서 모든 순간마다 그의 목자가 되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도 변함없이 끝까지 믿고 선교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다윗이 했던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살면 좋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목자이십니다. <laughs> 어, 여러분 대단한 뒷배기 있으시네요. <laughs> 여러분 양은 시력이 약하다 그러잖아요. 양은. 그러니까 앞을 잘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인도해주고, 누군가, 그러니까 대신에 이, 이 청력은 굉장히 강하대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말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 특별히, 목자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이 목자의 음성만 듣고 가는 거예요. 앞이 안 보이니까. <laughs> 우리는, 이런 시력이 약해서, 앞을 제대로 볼수 없는, 그런 연약한 양과 같은 우리잖아요. 그리고 위험과 적도 제대로 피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그 양과 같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제가 믿기로는요, 저는 이 믿음의 고백만 꼭 붙잡고 살아도요, 이전과 그 이후의 삶이 달라진다고 믿습니다. 이전에는 항상 부족함을 느끼면서 때때로 불평도 하고 때때로 염려와 걱정 속에 살기도 하고 때로는 짜증도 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이 믿음의 고백을 붙잡고 살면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지냐면 되게 더 이상 부족함이 없어요. 이렇게 달라진다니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런 고백을 하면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요? 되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달라질 줄 믿습니다. I shall not be in want 그렇게 다잖아요. 더 바랄 게 없다는. 거예요. 더 바랄 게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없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지금 부족하다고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이것을 허영이라고, 허영 같이 보이세요? 아니에요. 허영 아니에요. 성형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앞에 있고, 증거가 있어요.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 아무 능력이 없는 우상, 헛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는 분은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믿으시죠? 근데 그분이, 근데 그분이 내 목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laughs> 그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주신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믿으니까, 우리 생각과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까? <laughs> 정말 그래요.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다 좋습니다. 다 아, 괜찮습니다. 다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게 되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긍정적이더라고요. 항상 긍정적이고 항상 소망이 있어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그 이전과 그 이후의 삶이 이렇게 달라질 줄 이제 2절부터는 왜 부족함이 없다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죠. 우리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한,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시작. 나를 푸른 풀밭에 누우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여기서 푸른 풀밭. 쉴 만한 물가는요. 최종 목적지를 말하는 거예요. 최종 목적지. 다시 말해서 양들을 먹일 수 있는 푸른 풀밭. 양들이 마실 수 있는 그런 물가. 그곳이 바로 목자가 양들을 데리고 가고자 했던 최종 목적지라는 거예요. 믿으시죠? <laughs> 다윗 자신이 목동이었으니까 이걸 너무도 잘 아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에도 때때로 최종 목적지까지 가려고 하면 뭐 척박한 땅을 건너게 지날 수도 있겠죠. 어쩌면 자갈 길을 걸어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불평할 것도 원망할 것도 없어요. 왜냐고요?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이끌어 가시는 최종 목적지가 어디예요? 푸른 초장에 있는 곳. 그리고 쉴만한 물가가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분명히 그것이 있다고 그것으로 나를 지금 인도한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믿으니까 좀 가는 길이 좀 어렵고 힘들어도 불평할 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불평할 게 없는 거예요. 원망할 것도 없어요. 좀 지금 또 우리 정말 이, 이 말씀 좋아하잖아요. 로마서에 있는 말씀. 합력해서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분이잖아요. 마침내 최종 목적지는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잖아요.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워도 마침내 우리에게 선을 이루실 분. 그 믿음만 있어도 오늘 좀 그냥 어려운 삶을 살 때에도 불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썼어요. 지금의 부족함 그부족한 것이 아니다. 어느 정도 미뤄진 것일 뿐 부족함이라 할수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정말 확실하 확실, 확실하잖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선으로 인도하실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반드시 우리를, 우리의 목자가 되신 그분은 반드시 나를 푸른 초장으로 가게 하실 거고, 쉴 만한 물가로 분명히 나를 인도하실 거예요. 그 믿음 가지고 있으면 다 감사죠. 그냥 오늘 부족한 게좀 있어도 불평이 아니라 오히려 또 감사가 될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의 삶 가운데 항상 좋은 일이 있어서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말한 게 아니잖아요. 그의 삶은 얼마나 굴곡져요. 아마 우리보다도 더 굴곡진 삶을 살았어요. 10년이나 억울하게 도망자 신세를 살았고요. 하지만 그는 그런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확실하게 믿기에 오늘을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을, 그래도 하나님 나를, 오늘도 나를 이끌어 가시는 선한 목자이시니, 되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한 거죠. 아멘. 아멘. 지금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가시는, 아니, 아직 자갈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믿음을 확인해 보세요. 하나님은 나를 마지막까지, 푸른 초장과 실만한 물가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 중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3절 읽을게요. 3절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육적인 상뿐 아니라 어느 때는요, 정말 내 영혼이 지치고 권할 때가 있어요. 내 영혼이 너무 지쳐요. 나 그때에도요, 하나님은 그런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내 영혼을 어디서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나를, 내 영혼을 소생시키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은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대요. 아멘. 새로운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살다가 현실에 치여서 내 영혼이 지치고 맥이 풀려 어려울 때, 마치 잘 달리던 타이어가 타이어에 바람이 빠진 것처럼 그렇게 맥이 풀렸을 때. 하지만 여러분, 바람 빠진 타이어에 바람만 넣으면 다시 잘 돌아가잖아요. 에어만 넣으면 잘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내 영혼에게 생기를 부어 주셔서 <laughs> 바람 빠진 타이어에 바람 넣듯이 예, <laughs> 네, 그냥 맥풀린 내 영혼에게 생기를 부어 주셔서 내 네, 나를 다시금 이렇게 세우시는 나의 목자가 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다윗이 바로 그 삶을 살면서 이런 경험을 했던 거예요. 바로 이런 경험을 했던 거예요. 그가 아무리 믿음이 좋았던 사람이라도 왜 때때로 자신의 영혼이 맥이 풀리지 않았겠어요 자신의 영혼이 왜 지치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이런 경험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럴 때마다 내 영혼을 다시 새 힘을 주셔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그, 그 경험을 오늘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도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아멘. <laughs> 아멘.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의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어떤 의로운 길을 말하는 게 아니라 평탄한 길 그리고 형통한 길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평탄한 길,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때때로 자갈 길을 걸어가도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반드시 평탄한 길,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는 목자, 참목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라고 하는 건 뚫고 나가다, 장애물을 극복하다라고 하는 의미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일들이 다잘 되는 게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인도하심을 말하는 거예요. 마치 요셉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있을 때에, 마침내 그가 애국의 총리가 됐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완전한 인도하심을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 묵자가 되셔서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은 나를 그때 그때마다 나에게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다윗은요 그그 그 경험을 한 거예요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구나 나에게 그러니까 불평하지 않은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오히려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거죠 아멘 <laughs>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삶으로 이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우리 오늘은 4절까지만 좀 함께 보려고 래요 요 마지막인데 이요까지만 요, 보겠습니다 우리 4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합니다 시작 내가 사망한 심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아하시나요 여러분 목자가 양을 떠나지 않아요. 목자가 양을 버리면 목자가 아니지요. 목자는 항상 양과 함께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셔서 항상 나와 함께하시는 목자이 심을 믿습니다. 믿으시죠? 이 다윗의 경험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보면은 그 유대 땅에 요단 계곡 지역은요. 단은 아니겠지만 아주 험하고 위험한 골짜기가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이런 험한 골짜기를 다녔을 것이고 그곳이 얼마나 위험한 곳인지를 잘 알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그는 그 험한 골짜기를 누비고 다닐 때에도 그가 고백한 것처럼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쩌면 거기에 매복해서 자기를 죽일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두렵지 않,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왜냐고요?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믿음이 있어서예요. 그러니까 그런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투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불평하지 않았다. 불평할 것이 없었던 거예요. 원망할 것도 없었던 거예요. 그 고난의 시간, 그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오히려 감사요, 은혜였다는 것이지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다윗이 살아왔던 그 인생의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어요. 그런데 그의 인생을 보면 정말 그가 고백했듯이 나는 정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기쁨과 평안의 삶을 살았던 거죠. 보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거 하나 붙잡고 살아서 해요. 믿으십니까? 그거 하나 붙잡고 살아서 해요. 그것이 그를 풍성하게 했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가 감사하게 했고 은혜를 누리면서 살았던 최고의 비결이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을 하면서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복음 6장 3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나아오는 많은 무리들을 보십니다. 그런데 그 무리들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다. 목자 없는 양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 없는 양은 불쌍하죠. 불쌍하죠. 그런데 여러분, 더 불쌍한 양이 있어요. 더 불쌍한 양은, 목자는 있는데, 양을 잡아먹으려는 목자라면, 더, 더 불쌍해요, 그 양은. 그렇죠? 더 불쌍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의 권세에서 살리시려고, 우리를 사망의 권세에서 살리시려고 당신의 독생자까지 희생하신 분이세요. 믿으시죠? 그렇게 선하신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이 당신의 양들을 위해서 무엇을 못하시겠어요? 무엇을 못하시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참 목자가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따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윗을 보셨잖아요. 이런 믿음의 고백이 주는 삶의 평안과 기쁨, 그리고 담대함을 가지시고, 그런 삶을 사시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